비디오스추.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시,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다. 올해 수험생 사십오만 명이 넘는다는 소식 들었죠? 십일 퍼센트나 늘어났다니 숫자만 봐도 숨막히는데요. 여기에 의대 정원이 다시 줄어든다니 경쟁률이 어떻게 폭발할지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시 모집의 핵심 변수들을 폭폭 짚어보겠습니다. 하나하나 놓치면 큰일 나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수험생 사십오만 명 시대, 경쟁률 폭풍 상승 예고. 이천이십육 학년도 고삼 수험생 수는 사십오만 육백칠십이 명, 전년보다 십일 퍼센트 증가한 숫자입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이후 가장 많은 인원이 대입을 치른다고 하니 전체 경쟁률이 덩달아 오를 수밖에 없죠. 단순히 숫자만 늘어난 게 아니라 상위권 학생들도 더 치열해졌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결국 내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지 못하면 지원 전략이 와장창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의대 정원 다시 줄어든다. 지방의대는 더 뜨거워진다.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크게 늘었던 의대 정원이 이천이십육 학년도에는 이천이십사 년 수준으로 원상복구됩니다. 이 말은 곧 지방 소재 의대의 경쟁률이 연쇄 상승할 거라는 뜻이에요. 서울 수도권 의대는 변동이 적지만 지방 의대는 합격선이 확 뛸 가능성이 큽니다. 지방 거주자라면 더 이상 안심할 수 없는 상황, 전략적 대응이 필수입니다. 논술 전형 확대, 마흔네 개 대학이 논술로 뽑는다. 강남대 삼백오십구 명, 국민대 이백이십육 명이 논술 전형을 신설했습니다. 이로써 논술 실시 대학은 마흔네 개교로 늘었고 선발 인원도 천이백구십삼 명이나 증가했죠. 서강대, 성신여대, 광운대는 논술 반영 비율까지 확대했습니다. 논술이 단순 선택이 아닌 핵심 전략 요소로 떠올랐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무전공 전형, 올해는 지원율이 확 뛴다. 교육부 권장으로 무전공 선발과 모집단위 광역화가 더 확대됐습니다. 작년엔 무전공학과의 입시 결과가 다소 낮았지만 올해는 분위기가 달라질 전망입니다. 지원율이 높아지면서 합격선도 자연스럽게 상승할 거라는 게 전문가들의 예측이에요. 무전공이 마냥 안전한 선택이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해두세요. 학교폭력 조치사항, 이제는 모든 전형에 반영된다. 이천이십육 학년도부터는 학생부교과, 학생부종합, 논술, 실기, 실적 등 모든 전형에 학교폭력 조치사항이 필수 반영됩니다. 대부분의 대학이 전학이나 퇴학 조치 시 부적격 처리합니다. 서강대, 성균관대 등 일부 대학은 이후부터 총점을 영 점으로 처리하는 초강수를 둡니다. 단순히 행동주의가 아니라 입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변수가 됐습니다. 입시 전문가가 말하는 이천이십육 수시 대비법. 전문가들은 수시 지원 전 전형별 선발 방법을 꼼꼼히 확인하라고 강조합니다. 전형 유형별 선발 인원과 세부 기준이 합격을 좌우하기 때문이죠. 특히 올해는 수험생 증가와 의대 정원 복원이라는 큰 변수가 있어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지난해 결과만 믿고 있으면 낭패를 볼 수 있다는 점 명심하세요. 서울 수도권 브이에스 지방대 양극화는 계속된다. 수험생이 늘어나도 서울 수도권 대학 선호 현상은 여전할 전망입니다. 결국 지방대는 상대적으로 유리해 보일 수 있지만 정작 합격선은 예상보다 높을 수 있습니다. 지방 거주자라도 서울 수도권 대학을 포기할 수 없는 상황, 전략적 선택이 필요합니다. 지역 연고보다는 합격 가능성을 우선시하는 게 올해의 키포인트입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 완화 폐지가 대세다. 학생부 교과 전형 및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완화되거나 폐지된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내신 위주의 전형이 강화된다는 뜻이기도 하죠. 하지만 수능 최저가 없다고 해서 수능을 소홀히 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수능 성적이 학생부를 보완하는 변수로 작용할 수 있으니 균형 잡힌 준비가 필요합니다. 입시 결과 예측이 어려운 이유, 변수가 너무 많다. 수험생 증가, 의대 정원 복원, 논술 확대 등 굵직한 변수가 한꺼번에 몰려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난해 결과를 그대로 적용하면 큰 오산수가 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도 예측이 어렵다고 입을 모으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결국 변화를 빠르게 읽고 유연하게 대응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수시, 지금 당장 체크해야 할 세 가지. 첫째, 내가 지원할 대학의 전형별 선발 방법을 다시 확인하세요. 둘째, 수능 최저학력 기준 완화 여부를 꼼꼼히 살피세요. 셋째, 학교폭력 조치사항 반영 기준을 절대 간과하지 마세요. 이 세 가지를 놓치면 전략이 꼬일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 조언, 지난해 결과에 갇히지 마라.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시는 변수가 워낙 많아 예측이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지난해 결과에만 의존하면 낭패를 볼 수밖에 없죠. 변화를 읽고 유리한 방향으로 전략을 수정하는 게 핵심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으니 꼼꼼히 체크하고 현명한 선택을 하세요. 이천이십육 수시, 준비된 자만이 살아남는 전쟁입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